팀매니저는 스스로 통증 지표를 정확히 누르고 그걸 데이터화해서 감독님이나 코치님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감독님과 코치님 사이의 거리를 좀 더 좁혀주는 연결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팀과 달리 유소년 팀 같은 경우는 여러 명을 한 명이 케어하거나 아니면 의무 트레이너가 없는 경우도 많은데, 그런 점에서 개개인에게 좀 소홀하게 케어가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번에 팀매니저 시스템을 통해서 그 객관적인 선수들의 지표를 받고 그 선수들에 대해서 알고 보다 나은 케어를 제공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 매니저를 봤을 때 그 달라지는 표정이 너무 밝아지는 표정을 보고 이게 신체 케어뿐만 아니라 멘탈적인 부분도 잡아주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보통 이제 선수들이 부상당하면은 제일 먼저 의무 트레이너를 먼저 찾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도 이제 팀 매니저 그런 서비스가 제공된다면은 선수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들도 보시고 이제 어떻게 부상당했고 어떻게 치료를 하는 이게 경과 과정을 알 수 있다면은 그 부모님들의 걱정을 좀 더 덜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활센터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선수를 케어하고, 그리고 선수 자체가 이제 케어를 받으러 온 입장이기 때문에 보다 객관적인 지표를 제공해 주면은 그 선수의 재활에 대한 만족도도 높아질 것 같고, 어떤 재활 과정에 있으면서 이 선수가 어느 과정에서 통증을 느끼면은 그거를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전 단계로 돌아가거나 그 이후 단계로 바꾸면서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수들과 같이 지내면서 느낀 점은 선수들이 감독님이나 코치님을 굉장히 어려워한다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 보통 이런 팀 매니저는 이제 자기가 스스로 통증 지표를 정확히 누르고 그걸 데이터화해서 감독님이나 코치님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감독님과 코치님 사이의 거리를 좀 더 좁혀주는 연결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무 트레이너인 친구들한테 한번 이렇게 소개시켜 주면서 이런 것도 있고 이게 어떻게 도움이 될지 같이 생각하면서 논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